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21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어졌도다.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요? 우리가 전에 여호와로 맹세하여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에 야베스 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음이라. 회중이 큰 용사 12,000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할 일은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그들이 야베스 길르앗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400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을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나안 땅이더라.
네, 여러분 오랜만에 영상으로 우리 만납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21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참 비극이 일어났죠. 이스라엘 민족들이 모여서 이스라엘 민족의 한 지파인 베냐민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과도하게 사람들을 죽이고 나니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베냐민 지파가 사라질 위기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모였을 때 두 가지 맹세를 했던 것 같아요. 첫 번째 맹세는 베냐민 지파의 자신의 딸들을 결혼시키지 않겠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미스바 회의에 참석하지 않은 사람들을 죽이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결정한 내용 때문에 지금 베냐민 지파가 없어지게 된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것에 대해서 그들이 후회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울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는 과정을 겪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어처구니 없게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 책임을 누구에게 떠넘기고 있느냐 하면 하나님께 떠넘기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한 행동, 또 자신들이 한 맹세 때문에 지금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데 하나님께 오히려 그들은 왜 하나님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셨습니까? 라고 항변하고 있는, 묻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본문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게 지금 현재 이스라엘의 모습이에요. 자기 자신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지만 사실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행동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한 지파가 없어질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까워하면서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고 해결 방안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생각한 것이 두 번째 맹세였어요. 두 번째 맹세는 뭐냐 하면 그 미스바 총회에 올라오지 않은 사람들을 모두 죽이겠다는 것이었고, 생각해보니까 그때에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이 그곳에 올라오지 않았다, 그곳에 모이지 않았다는 것을 그들이 알게 됩니다. 그래서 결정을 하게 되죠. 그 사람을 모두 죽여야 한다고. 그런데 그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을 죽이면서 이 이스라엘 민족들은 여자 400명, 처녀 400명을 남겨두게 됩니다. 그게 오늘의 본문의 내용인데요. 그 여자 400명을 왜 남겨두었을까요? 이유가 있는 거죠. 베냐민 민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야베스 길르앗의 처녀 400명을 남겨두었던 것입니다. 맹세를 하고 잘못을 했는데 그것을 돌이키지 않고 또 다른 죄악을 저지르고 그 또 다른 죄악으로 또 다른 방법으로 또 행동을 하고 뭐 이런 지금 패턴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자신들의 딸을 주지 않겠다고 맹세해서 그러면 여자가 있어야 되는데 여자를 어디서 구할까 고민하게 됐고 야베스 길르앗의 여자들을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결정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맹세를 왜 하는가, 왜 해야 할까 생각해보면 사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 맹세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맹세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민족의 맹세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들을 위한 맹세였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뉘우친 것 같지만 뉘우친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잘못된 방향으로 그들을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예배를 드리고 눈물을 흘리고 뉘우친 것 같은데 그 뉘우침은 그저 후회에 머물러 있는 것이고 그 뉘우침은 계속해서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고 또 다른 살인을 불러오고 있는 것이죠. 사실 그들의 뉘우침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자신들의 딸들을 주지 않겠다고 한 맹세를 뒤집으면 됩니다. 자신들의 딸들을 주면 돼요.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맹세를 지킨다는 이유로 사람을 죽이고 또 그 처녀들을 사로잡아오고 이런 일들을 자행하고 있는 것이죠. 왜 이러느냐? 이스라엘에 왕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주인이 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 사사기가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 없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어떠한가를 우리는 여실하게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이 없으면 세상과 똑같이 맹세하고 세상과 똑같이 생각하고 세상과 똑같이 결정하고 세상과 똑같이 행동하게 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질문해 봐야 돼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있는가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 삶에 진짜 영향력을 발휘하고 계신가? 하나님이 정말 내 삶의 주인이신가? 아니면 나도 여전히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스라엘과 별반 다를 것 없이 예배하고 눈물 흘리지만 어떠한 면에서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는 우리에게 질문해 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진짜 주인이 하나님이 되시지 않는다면, 그렇다면 결국 우리도 이스라엘 민족과 별반 다를 바 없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도록, 그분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작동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하고, 그분의 말씀을 들어야 하고, 그분의 말씀에 따라서 살려고 애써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매일매일의 노력 없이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제가 언젠가 설교 때 그런 얘기를 했는데, 우리에게 비법은 없습니다. 그냥 우리는 매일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 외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올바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나눔교회 식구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려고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